뭐, 뭐야? 여긴 어디지? 어? 어이, 호박준서요. 어, 뭐야? 저 앞에 있는 저거를 사보시게. 예? 예? 아니, 뭐야? 아니! 저기요, 누구세요? 빨리 사! 오, 진짜. 저기요, 구십구 로벅스 나왔는데요? 빨리 사! 님. 어, 안 사면 안 되나? 어, 진짜. 아, 네. 아, 내 로벅스. 잠깐만, 뭐, 뭐야? 어, 어, 뭐, 뭐야? 어? 여기, 여긴, 오, 맞습니다, 여러분. 깨. 좀비 생존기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네. 근데 지금, 이게, 이걸 사면, 이상한 데로 이렇게 티피가 되게 되고, 여기로 티피가 되게 돼요. 어? 지금 제가 그걸 사서, 아까 안 사고 그냥 나가도 티피 됩니다. 여기에 사서, 이렇게 상자 하나가 뜨게 되는데, 이거 먹게 되면, 이렇게, 신의 칼, 이게 되게 빨라지고, 이상한 능력도 나오거든요. 이게 막 터져. 아. 야, 잠깐만. 야, 내 신, 내 신의 칼. 아, 내 신의, 저기요? 아, 이미 샀, 아니, 이미 샀어. 잠깐만. 야, 내 신의 칼. 야, 내 신의 칼! 아니, 신의 칼 진짜 조심해야 되네. 일단, 다시 들어와서, 응, moving, moving team. 와, 한 대 맞았는데 피 깎이는 거 보소. 야. 야, 이건 좀 아니지. 잠만, 근데 그 와중에 내 구십구 로벅스 어떡함? 으이씨, 이거 컨텐츠 하라고. 안 돼, 내 구십구 로벅스. 내, 나의 그 귀한 구십구 로벅스를 없앨 수만은 없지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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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야, 한 마리만. 야. 응, 빼주고. 응. 최대한 거리 늘리면서, 최대한 거리 늘리면서 총을 쏴봅시다. 좀비 게임이야, 완전. 어, 죽어, 죽어, 죽어. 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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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. 오지마, 오지마. 살려줘. 에, 조종이 너무 힘들어. 빵빵빵빵, 빵야, 빵야. 이게 업데이트가 돼서 지금 바주카포가 사라졌고, 아, 바주카포 아까 전에 사, 진짜 재밌었는데, 바주카포. 바주카포가 사라졌고, 이 총. 이렇게 총알이 무한인 총과, 아! 아니, 안 돼! 일단 신의, 신의 검은, 예. 이게 한 판, 신의 검 한 번 쓰면 바로 사라져서 너무 너무해. 나중에 이거 포탈건도 추가된다고 했는데, 그 로벅스 템 중에. 아, 내 구십 로벅스를 탐낸, 이거 모든 아이템, 모든 로벅스 아이템은 구십구 로벅이라고 합니다. 브이알지 배지를 얻으면 상자가 떨어진다고 했는데, 자, 일단 저 황금 아이템을 한 번 더. 그리고 이거는 저 보물상자는 이제 게임 할 때마다 황금 그거 무조건 떨구게 되는데, 제가 딴 걸 하면 그 둘 중에 고를 수 있, 있다고 해요. 근데 지금은 아이템이 황금 검밖에 없어. 네, 그래서 그래요. 네. 음. 지금 여기 가까이 가면 이미 샀다고 이렇게 못 사요. 샀다고 하면서 난 뭐냐, 이 좀비들 다 잡고 저 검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다시 이렇게 들어와서, 안녕 친구야. 뭐야, 뭐야 왜 안 움직여? 일 인칭하고 철컹. 무슨 총? 아, 이거 그 소리 안 나는 총이다. 안돼, 샷건! 샷건으로다가 머리에 빵 해버리려고 했는데. 아, 그리고 구십구 로벅짜리 이 진짜 사기인 총이 있거든요. 응? 일단 이걸로 다 견제 좀 해주고. 아, 잠깐만. 나 죽어. 아니, 저 지금 좀비들이 지금 이상한 대시를 쓰거든요. 그래서 조심해야 돼. 총알 무한인 총. 이걸로다가 막다른 길이야. 제발. 뭐야 이거. 이건 안 사는데 왜 샀다고 뜨지? 살려주세요. 죽어. 컷. 한 마리 컷. 아, 이거 꼭 총이 아니어더라도, 아니더라도 다른 아이템 능력 같은 거 상자에서 쓰면, 네, 구십구 로벅이에요, 그것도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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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, 좀비 다. 컷, 컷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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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이게, 네, 이제 다 잡았으니까, 네, 이제, 한번, 일반적 검. 일단 캐릭터 재설정 한번 하고, 아이템, 모든 아이템 없애고, 합시다. 아, 나 게임 나가기 눌렀으면 레전드였을 때. 영어여가지고 버그로. 아, 버그는 아니지. 브이아이피, 브이아이피. 난, 남, 매나, 매나! 보시면 이걸 들면 좀 빨라집니다. 그리고 이걸로 때리게 된 적은 몇 초 뒤에 예, 반짝이면서 폭발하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돌진할 타이밍에 이렇게 뒤에 빛이 이렇게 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검을 진짜 못 쓰거든요. 총은 잘 써도. 이 로블록스에서는, 그 컴퓨터 로블록스에서는. 그래서 검은 별로 쓸모가 없다. 그래서 오늘의 결론. 아, 구십구 로벅 날렸다. 안 돼! 지금 이게 어디서 얻은 건, 여기 로벅이 어디서 얻은 거냐면, 네. 제 계정에서 빼온 거예요. 네. 그 뭐냐, 제가 로벅이 좀 있어가지고, 안 돼!